자, 가만히 볼까? 자, 서술 2번. 108 곱하기 A는 어떤 수의 제곱이래? 일단 뭐야? 보기 싫지, 108이. 그잖아. 우리는 108에 대한 성격을 알고 싶으면 소인수분해 하는 거잖아. 108 소인수분해 해보니까 뭐냐면, 108, 2 하면 54, 2 하면 27, 27이 3의 3승인 건 알죠? 그래서 얘는 뭐야? 2의 제곱 곱하기 3의 3승입니다가 1번이야. 소인수분해하는 과정과 결과를 구하세요. 이렇게 했네. 됐어? 2번. 자, 그러면 이제 뭐야? AB 구하라니까 어떻게 되냐 봐. 2의 3승, 2의 제곱 곱하기 3의 3승 곱하기 A를 했더니 어떤 수의 제곱이 된다 이런 얘기 아닐까? 자, 그럼 뭐가 돼? 어떤 수의 제곱이 된다는 건 여기가 짝수여야 되잖아. 여기 짝수여야 되잖아. 2는 책임져서 이렇게 됐지? 3이 하나 부족하네. 그래서 얘가 뭐가 돼? 2의 제곱 곱하기 3의 4승이 돼야 되는 거야. 이해감? 다시 한번. 여기가 짝수만 되면 완전히 없을 때 봐야 2의 4승 봐봐. 얘는 뭐야? 4의 제곱이잖아. 됐나? 3의 4승 봐봐. 3의 4승 어떻게 돼? 뭐 9 곱하기 9지? 그죠? 그럼 뭐야? 9의 제곱이 되잖아. 그래서 다시 한번 어떤 수의 제곱수가 되려면 이 지수가 짝수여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뭐의 제곱일까? 한번 해볼까? 여기는 2만 남죠? 뭐 2의 제곱이니까. 여기는 뭐야? 9지? 그 제곱이라고 할 수 있지? 왜? 제곱 뭐냐면 2 곱하기 9, 2 곱하기 9 두 번 곱하는 거니까. 그 뭐야? 2가 두 번 있고 3이 네 번 곱해지는 거잖아. 그것이 B 18의 제곱이 되겠네. 이해감? 이런 순서대로 가는 거야. 그래서 A는 3, B는 18 이렇게 됐네. B-A 구하세요. 그럼 뭐야? 18 빼기 3 하면 15 이렇게 하는 문제. 괜찮아?